만 원의 트로피, 2등 30.
메타홈이 주최한 메타홈 회장배 파크골프 대회가 가을 단풍 물든 정취를 느끼며 뉴월드 파크골프장에서 성황리에 열렸습니다. 정은교 회장님의 개회사와 선수단의 선서를 시작으로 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맑은 하늘 아래 웃음과 열정이 함께한 이번 대회는 건강과 행복을 함께 추구하는 노년의 대표 스포츠 파크골프의 진정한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전국적으로 파크골프를 즐기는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메타홈은 건강한 삶과 활기찬 노후 문화를 위해 매년 메타홈 파크골프 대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남성 우승자와 여성 우승자에게는 각 50만 원의 상금과 우승 트로피가 수여되었으며 2등, 3등에게도 상금이 수여되었습니다. 또한 행운권 추첨을 통해서 많은 상품을 참여하신 분들에게 나누어 드렸습니다. 메타홈은 앞으로도 더욱 풍성하고 즐거운 대회를 준비하여 2026년에는 더 많은 분들이 함께 어울리고 건강과 행복을 나눌 수 있는 뜻깊은 축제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올해 대회는 파크골프를 사랑하는 시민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로 성공적인 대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공을 치며 피는 정과 우정, 메타홈이 함께하네.
외국 손님도 어깨 춤추며
One, two
외치는 즐거운 세상.
세대 넘어 마음이 하나 되는 메타홈 파크 골프 축제. 메타홈 미래의 플랫폼, 모두 함께 즐기는 세상.
세계인이 모여서 하나 되어
파크 골프로 웃음꽃 피네. 메타홈 우리의 무대야. 건강과 행복이 넘쳐나.
오늘도 신나게 스윙 한번.
메타홈 사랑 forever. 메타홈 미래의 플랫폼, 모두 함께 즐기는 세계인이 모여서 하나 되어 파크 골프로 웃음꽃 피네. 메타홈 우리의 무대야. 건강과 행복이 넘쳐나.
오늘도 신나게 스윙 한번.
메타용 사랑 forever.
감사합니다.